최근엔 명품차를 만드는 자동차 브랜드까지 잇따라 전기차를 출시하고 있는 등 전기차는 자동차 시장의 중심으로 떠오르고 있다. 하지만 첨단 과학의 산물처럼 여겨지는 전기차는 사실 오랜 역사를 갖고 있다. 내연기관을 사용하는 자동차보다 먼저 만들어진 차가 바로 전기차인 것이다. 지금으로부터 백여 년 전인 천팔백삼십사 년으로 거슬러 올라가 보자. 스코틀랜드의 사업가 로버트 앤더슨은 최초의 전기차를 만드는 데 성공한다. 그 이듬해에는 네덜란드의 시브랜더스 스트라틴 교수가 소형 전기차를 만들었다. 그러나 전기차가 대중들에게 본격적으로 주목받게 된 것은 천팔백사십이 년부터다. 미국의 토머스 데번포트와 스코틀랜드의 로버트 데이비슨에 의해서 보다 실용적인 전기차가 탄생했기 때문이다. 당시 두 발명가는 재충전할 수 없는 전지를 과감히 자동차에 도입한 것이다. 천팔백팔십일 년에는 파리의 공학자 샤를 장토가 마차에 전기 모터를 장착했으며 천팔백팔십이 년에는 런던 시립대학과 길즈 대학의 교수인 윌리엄 에드워드 아일턴과 존 페리가 전기 삼 년차로 도로 주행을 시험하기에 이른다. 그리고 마침내 배터리로 가동되는 전기 택시가 영국 브라이튼에서 운행된다. 이때부터 전기차의 짧은 전성기가 시작된다. 전기기관보다 전기차는 깨끗하고 조용했으며 매연 냄새가 나지 않았기 때문에 미국 주요 도시에서 이를 택시로 사용했다. 전기차는 당시 개발되고 있던 내연기관차보다 장점이 많았다. 냄새, 소음, 진동이 적은 것은 물론 변속 또한 필요 없었다. 이 때문에 천구백 년 즈음엔 전기차가 자동차의 주류로 자리 잡게 된다. 하지만 천구백이십 년대 미국 텍사스에서 원유가 발견되면서부터 상황은 역전된다. 휘발유 가격이 내려가고 내연기관을 대량 생산하면서 내연기관차의 단가가 내려갔고 결국 경제성이 떨어진 전기차는 점차 사라지면서 역사의 한편으로 자취를 감추게 된 것이다. 그리고 약 백 년이 지난 현재 가솔린 엔진, 디젤 엔진과 같이 액체 연료를 사용하는 내연기관 자동차가 도로의 대부분을 지배하게 됐다. 이 때문에 전기차의 개발은 긴 시간 정지한다. 그러나 최근 전기차 관련주가 급등하며 검색어에 오를 정도로 전기차가 다시 화제를 불러일으키고 있다. 업그레이드된 기술로 백 년 만에 도로의 지배자가 되기 위해 새로운 도전에 나선 것이다.
첫 번째 시제품이 나온 이 전기차는 시선을 사로잡는 화려한 디자인과 명품 자동차 브랜드 F사의 F모델을 능가하는 뛰어난 가속력으로 제로백 삼 점 구 초를 기록하며 자동차 애호가들을 단숨에 흥분시켰다. 최고 속도가 시속 이백 킬로미터 이상인 최초 양산형 전기차 R 모델의 예상 판매 가격은 약 일억 원. 일찍이 R 모델의 팬을 자처한 전기차가 새로운 도전의 시대를 맞이한 것에는 바로 이 회사가 있기 때문에 가능했다. 자동차의 왕국으로 불리는 미국 시장에서 전기차로 최고급 자동차들을 가볍게 제친 자동차 브랜드 T사의 이야기다. 전기차의 혁신을 이끈 T사에는 천재적인 인물이 존재한다. T사의 씨이오 앨런 머스크는 세계 젊은 천재들이 모여있는 실리콘밸리에서 스티브 잡스 다음의 인물로 꼽히는 사람이다. 영화 아이언맨의 주인공 토니 스타크의 실제 모델이라고 말하면 이해가 쉬울 것이다. 전기차 업계 헨리 포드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 앨런 머스크는 미국 펜실베니아 대학교에서 경영학과 물리학을 공부한 후 실리콘밸리에서 온라인 결제 서비스인 X사를 창업한 혁신적인 인물이다. X사는 이후 P로 사명을 바꾸고 인터넷 경매 사이트 E사에 매각되는데 이 과정에서 앨런 머스크는 많은 돈을 손에 쥐게 된다. 그는 자신만의 뚜렷한 주관과 원대한 꿈을 가진 남자였다. 이천이 년에는 우주 여행이라는 꿈을 실현하기 위해 S사를 설립했으며 이천삼 년에는 전기차 상용화를 목표로 한 T사를 세우게 된다. T사가 다른 자동차 업체들과 다른 점이 있다면 처음부터 오직 전기 자동차만 생산하고 있다는 것이다. T사가 만든 전기차는 독일의 최고급차 B사와 비슷할 정도로 비싸지만 친환경 기술과 우수한 성능을 바탕으로 최근 몇 년간 자동차 시장에서 전기차 돌풍을 일으킨 주역이 됐다. T사는 이천십 년 나스닥에 상장된 이후 주가가 급등했는데 이천십사 년 들어서만 연초 대비 세 배 이상 급등했으며 주당 이십 센트의 손실을 볼 것이라고 예상한 전문가들을 비웃기라도 하듯 일부 일회성 항목을 제외하고 주당 이십 센트의 영업이익을 기록했다. 일 년 전 이천육백칠십만 달러였던 매출액이 이천십사 년 이 분기에만 사억 오백십만 달러를 기록할 정도로 놀라운 상승세를 이어나가고 있다. 전문가들은 이제 T사 흑자 전환이 미국 전기차 업계의 이정표가 될 것이라고 분석하고 있다. 이천십사 년 유월 십오일 T사의 씨이오 앨런 머스크는 특별한 결단을 내린다. T사가 보유하고 있는 특허 기술을 무료로 공개하겠다고 선언한 것이다.
이는 전기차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인 충전 방식과 관련된 모든 특허를 공개함으로써 전기차의 미래를 위한 초석을 만들고자 하는 의도로 해석된다. 현재 세계적으로 많은 판매량을 기록하고 있는 전기차는 T사의 전기차를 포함해 일본 자동차 브랜드 N사의 L 모델과 명품 자동차 브랜드 B사의 I 모델이 있다. 그러나 전기차를 제작하는 회사가 달라 발생하는 문제점이 있었는데 전기를 충전하는 방식이 모두 다르다는 것이다. 결국 이 문제는 대중적인 기반이 약한 전기차의 발전을 저해하게 되는데 앨런 머스크는 전기차 업계 일 위인 자신들의 충전 기술을 무료로 공개하면서 전 세계적인 충전 네트워크를 구축하고자 했던 것이다. 현 시점에서 자신의 경쟁자는 다른 회사의 전기차가 아니라 내연기관차라고 판단해 내린 결정이었다. 그 덕분에 전기차 배터리가 통일되면 단가가 낮아지면서 제품 가격의 인하를 가져올 수 있고 이는 전기차의 미래를 한결 밝게 만들 것이다. 백 년 만에 전기차 역습을 노린 T사 앨런 머스크의 과감한 도전이 성공할 수 있을지 궁금해진다. 전기차는 움직이는 거대한 아이티 기기와도 같다. 이 때문에 해킹이 되면 운전자의 의지와 상관없이 자동차가 운행되고 속도를 높이는 등 위험한 일이 발생할 가능성도 있다. 물론 최고의 기술력이 투입된 전기차를 해킹하는 것이 쉽진 않겠지만 그럴 가능성이 있다는 것 자체가 운전자에게는 위험한 일이기 때문이다. 이러한 우려를 불식시키기 위해 이천십사 년 칠월 십육일 중국 베이징에서 열린 전자기기 보안 컨퍼런스에서 T사의 최신형 전기차를 해킹한 해커에게 상금 일만 달러를 지급하겠다는 대대적인 이벤트를 기획한 것이다. 그 다음 날인 십칠일 T사의 최신형 전기차는 단 두 시간 만에 해킹을 당한다. 해킹을 통해 문 잠금 장치, 경적, 전조등, 선루프 등을 운전자 허락 없이 외부에서 조작하는 데 성공한 것이다. 물론 가장 점에서는 명백한 취약점을 드러냈지만 이러한 해킹 방식으로는 모터나 브레이크를 작동할 수 없다. 또한 자동차 해킹은 꼭 전기차에 국한된 것만은 아니다. 앞선 이천십삼 년 열린 해킹 컨퍼런스에서 일반 자동차들 역시 센서를 이용해 급정지하거나 브레이크를 작동하지 못하게 하고 운전대를 움직이는 것이 가능했다. 보안업체 관계자는 자동차 원격 네트워크상의 취약점을 포착한 해커들이 차내 마이크를 켜 통화 내용을 도청하는 것, 핸들과 브레이크를 조작하는 것도 가능하다는 점을 냉혹히 지적했다.
Nine one one. Press the pickup button.
시설, 비싼 배터리 가격, 짧은 주행거리라는 이 세 가지 단점은 전기차의 대중성을 방해하는 가장 큰 요소로 꼽히고 있다.
오래도록 지적되어온 배터리 수명과 충전 문제도 최근엔 기술력으로 극복해 나가고 있지만 내연기관 자동차를 따라잡기에는 아직 부족하다. 물론 T사의 전기차는 한 번 충전으로 무려 사백이십육 킬로미터를 주행할 수 있지만 저가형 전기차들은 이를 따라잡기가 힘든 실정이다. T사가 특허 기술을 전 세계에 공개했던 것도 이러한 부분을 해결하기 위한 목적으로 배터리의 표준을 만들어 모든 전기차 간의 배터리 호환이 가능해지는 것을 기대하는 것이다. 한편 배터리 교체 시기도 중요한 문제다. 급속 충전을 자주 이용하면 배터리 수명이 짧아져 배터리를 교체해야 하는데 전기차 배터리는 차값의 육십 퍼센트를 차지할 정도로 고가다. 국산 전기차 세 가지 모델의 배터리 평균 가격은 약 이천사백팔십만 원이다. 고가인 전기차 배터리의 수명이 운전자들에게는 중요한 화두가 될 수밖에 없는 것이다. 이 때문에 T사는 세계 최대 규모의 배터리 공장을 건설해 배터리 제조 비용을 지금보다 삼십 퍼센트 정도 낮출 계획이다. 배터리 사용 기간 또한 보통 오 년에서 십 년 사이에 머물고 있는데 이를 십오 년까지 늘리는 방법도 연구 중이다. 친환경과 최첨단 기술이 투입된 미래 자동차로 주목받고 있는 전기차지만 내연기관 자동차 외에도 경쟁자는 또 있다. 바로 완벽한 친환경차로 인정받고 있는 수소연료 전지차다. 수소연료 전지차는 전기차보다 충전 시간은 짧고 주행거리는 길어 미래 자동차의 장기적인 대안으로 높은 평가를 받고 있다. 친환경차가 팔백만 대 이를 것으로 추정되는 이천이십 년 수소연료 전지차와 경쟁한 전기차는 백육십만 대가 수요될 것으로 전문가들은 분석하고 있다. 물론 전기차의 혁신을 이끌고 있는 일론 머스크는 이론적으로 가장 좋은 연료 전지조차도 전기차와 경쟁이 안 된다며 단언하지만 수소연료 전지차는 전기차의 경쟁자로서 충분히 위협적이다. 최고의 명품 자동차를 양산해내고 있는 독일 자동차 브랜드 B사는 이천칠 년 프로젝트 I라는 이름으로 치밀한 연구와 몇 차례의 섬세한 테스트를 거친 후 이천십사 년 세계 최고의 전기차로 불릴 만한 프리미엄 전기차 I 모델을 출시했다. I 모델에는 초경량 소재들이 적용되어 전기차의 단점으로 지적되던 배터리에 인한 무게 부담이 크게 줄었다. 특히 탄소 섬유 강화 플라스틱으로 차체를, 알루미늄으로 드라이브 모듈을 제작해 혁신적인 경량화 및 안전성 향상에 성공했다는 평가다.
I 모델의 공차 중량은 천삼백 킬로그램에 불과하지만 전면과 후면에 적용된 충격 흡수 구조를 통해 시속 육십사 킬로미터에서 전면으로 충돌하더라도 탑승자의 안전은 물론 고전압 배터리까지 보호할 수 있다. 또한 배터리를 차체 하단에 설치해 무게 중심을 낮췄으며 차량 앞뒤의 무게 배분을 오십 대 오십으로 해 차량의 민첩성을 높였다. 기본으로 제공되는 십구 인치 경합금 휠은 가벼우면서도 뛰어난 강성을 발휘하며 낮은 구름 저항 타이어와 함께 뛰어난 주행력을 발휘한다. 후륜 구동인 I 모델은 최고 출력 백칠십 마력, 최대 토크 이십오 점 오의 성능을 자랑하며 제로백은 단 칠 점 이 초에 불과하다. I 모델이 주목받기 전에 전기차 시장의 기반을 먼저 다져놓은 전기차가 있다. 바로 T사의 최신형 전기차가 미래 자동차가 꿈꾸는 모든 이상을 실현하고 있다. 차의 기능은 최소